Morning. 저희 1시에 나왔습니다. 네, 이번 파리 여행은 아주 시차를 못 맞추고 relax하게 오늘 바게트 대회에서 수상한 빵집에 한번 와봤거든요. 이거 투고해가지고 에펠탑 가서 먹는 아름다운 꿈을 꿨지만, 네, 구글에 오픈됐다고 나왔지만 문을 닫았습니다. 이게 웬 고생이야. 그냥 지나가다 아무데나 갈 거야 지금. 여기 애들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아이?
나는 한국 사람이야.
끔찍한 아이? 우리 언니 어떤 의미로 끔찍한 아이라고 쓴지는 알겠는데 일단 한글을 모르는 사람이 끔찍한인데 학이라고 써가지고 차마 말은 못 해줬어요. 제가 좋아하는 가스파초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Yellow tomato로 만들었나봐. 그리고 과카몰. 아, 저는 고수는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는 chicken with rice. 이거는 Peruvian ceviche. 얘는 salmon with rice. 저희 남편이 스키를 참 좋아하고 잘 타는데 여행을 다닐 때마다 이제 스키를 들고 다니는 게 좀 일이잖아요. 근데 folding 스키가 나왔대요. 그래서 그게 프랑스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은 접어서 가면 되니까 스키만 좀 사려고 했더니만 없네요. 아, 또 길이 막혀가지고 여기서부터 걸어가야 돼. 아니, museum 앞에 딱 내리려고 그랬지 나는. 구간은 어떻게든 맨날 지나가네 이거. 오, 장뒤뷔페 작품이 예쁘다. 저희랑 이틀 차이로 누누랑 수수 언니가 파리에 왔었는데 이틀 차이로 못 만났어요. 근데 언니가 오랑주리 museum 티켓을 샀는데 안 썼다며 저에게 주셨거든요. 오늘 그 은혜를 받아서 제가 사실 뉴욕에 museum이 너무 좋은 데 많으니까 파리까지 와서 museum 잘 안 가거든요. 우리 남편이 우리 파리 몇 번 하는데 루브르 한 번도 못 가본 사람이 어딨냐며. 줄이야 지금? 위험한데? 여기서부터 1시간? 실화입니까? 다행히 티켓 있는 사람은 딴 줄로 들어간다고. 네, 이거 보러 온 거지요. 12시에 나온 우리 눈 감아. 원래 9시 열자마자 오고 싶었는데 기념품 포스터 이런 거 괜찮다. 저 옛날에 이거 싸이월드 스킨 했잖아요. 아시죠? 저런 스킨 깐 날에 우울한 노래 쫙 깔고 분위기 잡는 거. 그리고 싸이월드 오늘의 기분 흐림. 여기서 모네 수련 대작을 한 공간에서 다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요.
아쉬운 점은 사람 없을 때 일찍 와서 편하게 좀 감상했으면 좋았겠다. 애들 없이. 저렇게 기다리지 않으시려면 미리미리 온라인에서 티켓을 부킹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행에서 시간은 돈이니까. 지난 이틀보다 조금 덥다고 확 힘드네요. 애들도 더 짜증 많이 내고 역시 날씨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그래도 뭐 장마나 폭염 같은 게 아닌 것에 감사합니다. 어저께 무려 택시까지 타고 갔으나 줄이 너무 길어서 실패했던 우리 세드릭 오빠의 그 베이커리가 여기 르 모리스 호텔 안에 디저트 가게가 조그맣게 있나 봐요. 지나가는 길에 혹시나 줄이 좀 짧으면 도전해볼까 하는데.
Of course, it's just in for the slate and the light.
아하. 아하.
The next light, 2 minutes.
아하. 오케이. 호텔 건물 옆쪽으로 있다는데 여기 긴 줄이 없어 보이는데 희망 있나요? 여기네. 뭐 하는 거지? No reservation. 또 다른 거야? Sold out. 안 되는 날이 날인가 봐. <laughs> 지금 애들 막 짜증내고 난리 났어. 자, 우리 지나가는 길인데 여기 본점 줄 보세요. 너무 목말라. 나 스타벅스 가고 싶은데.
오더하는 거에 두려우니까 스타벅스 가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 저기 다 있어 지금. 덥고 관광도 힘들고 백화점 가려고요. 나의 오아시스. 여기 홈이랑 식품 있는 데인데 애들 먹을 거 좀 사주고 힘 좀 내게 해주고 우리 bedding 같은 거 사보려고요. 예, 슈퍼마켓. 저희는 하몽에 쌍그리아 한잔 하고 가려고요. 맛있겠다. 이야, 죽이네. 아, 제 맥주도 시켜주셨어요?
아니, 너무 작더라고. 나 그냥
<laughs> 취하기 싫어서? 아, 시력이 겁나 좋거든요. 근데 다 먹었음. 일단 얘기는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반응하는지. It's okay. 이런 거 아니야?
Ça me dérange pas, mais vous avez des fourmis dans les légumes?
<laughs> 아침부터 맛있는 빵집을 찾아다닐 게 아니라 백화점 푸드코트를 와야 되는 것이야.
네.
여기 오면 그냥 개런티된데, 전문가들이 알아서 잘 뽑아놓은 것들 다 selection 돼 있어서 여기 오면은 그냥 다 끝나는 건데. 내 생각에는 파리에서 뭐 맛집이라든지 쇼핑이라든지 시간을 다 아끼겠다 하면은 좋은 백화점 오는 게 짱인 것 같아.
야, 한국 똑같잖아.
그렇지.
응.
근데 이제 뭐 그 거리도 구경하고 지나가는 길이고 하니까 뭐 매장들도 다 들려보고 막 부틱마다 또 이렇게 팀도 틀리고 컨셉이 막 이렇게 예쁘고 안에도 보고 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이제 가는 거지. 정말 효용을 위해서, 시간적으로 효용을 위해서는 백화점이 정답이다. 아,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네.
Oh my god, 이거 완전 당뇨병인데? 자, 아이스크림으로 솔베를 만든 거래요. 엄청 진해요. 한번 먹어볼 만하다. 또 사 먹기는 너무 비싸다. 야, 또 맥주 한잔 했더니 너무 힘이 없고 <laughs> 지친다. 첫날에 매장들 갔는데 wishlist가 하나도 없으니까 뭔가 의욕이 확 꺾인 것 같아요. 백화점에 왔는데 별로 돌아다니고 싶은 의욕이 없어가지고 진짜 이번에는 쇼핑을 아예 못할 듯? 제 파리 여행의 제일 큰 재미는 사실 쇼핑이었는데 그게 없으니까 정말 파리 별로 재미가 없네요. 여기 어디게요? 놀랍게도 저는 지금 미국의 버거 체인 파이브 가이즈에 왔습니다. 저희가 하몽이랑 이렇게 좀 간식처럼 먹었는데 배도 너무 부르고 간단하게 애들 먹이려고 했더니 태민이가 파이브가이즈 <laughs> 버거를 먹겠다는 거예요. 근데 또 마침 오페라에 있네 이게. 이번 파리 여행의 맛집은 정말 못 올릴 정도로 <laughs> 책임져주만 잔뜩 간 것 같아. 이거 먹고 에펠탑 가서 좀 누워있으려고 했는데 힘들 것 같아. 그냥 호텔로 가야 할까요? 애들은 미슐린 이런 거 다 필요 없이요. 우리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정상 생활을 좀 해보자.
정상생활?
시차 맞춰서. 너무 피곤하다.
정상생활이 뭐야?
프레드를 다시 만났습니다. Are you from New York? Oh.
You want to see if we actually cross paths. I doubt it. I'm sure I'm much older than you. Yeah, I'm much.
Who is the Sunday? Who is the
선배, 선배. Let's try 복분자.
Votre santé.
Come.
건배.
건배. 친친.